안녕. 2020년 9월 오늘 6일 오늘의 금시세 말씀드리겠습니다. 순금 판매 27만 1,000원, 순금 덩어리금 매입 26만원, 순금 고금 매입 25만 6천원, 18K 판매 22만 4천원, 18K 매입 19만 1,000원, 14K 판매 17만 4천원, 14K 매입 14만 7천원 되겠습니다. 어제보다 순금 2천원 올랐습니다. 자, 오늘 날씨가 매우 화창한 전형적인 가을 날씨입니다. 오늘 이런 날씨에 여러분들 조금 밖에 바람도 한번 쐬시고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내일 시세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세가바리! 에이, 예! 세가바리!